네, 오늘은 어, 기초 있죠. 기초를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어, 여러분들이 꽃잎 돌리는 모양 좀 알려달라고 부탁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뭐 이제 이 꽃잎이 보통 다섯 장에서 여섯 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꽃잎만 잘 그려도 이 굉장히 이 웬만한 건 다 그렸다고 봐요. 그럼 이제 요거를 이렇게 요 납작한 붓이에요. 납작한 붓으로 이 이렇게 해서 돌려주세요. 이렇게 살짝만 돌려서 살짝만. 그리고 살짝 또, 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납작한 붓으로 살짝만 이렇게 돌립니다. 많이 돌리지 마세요. 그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통 이제 네 개에서 다섯 개거든요. 그럼 이제 한련화 같은 경우는 보통 다섯, 예, 다섯 개예요. 요거는 이제 뒤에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빗을 살짝 비틀어 주세요. 이렇게 살짝. 여기도 이렇게 비틀어서 이렇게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 그다음에 또 뭐 한련화색 한다면 또 노란색이 또 이제 이렇게 파스텔, 파스텔 톤. 그리고 요거 이제 여기 겹친다 할 때는 다 그러지 마시고 이렇게 또 그러니까 한 붓을 한번 이렇게 내고, 그 다음에 또 한 번 붓을 내고 한 번 또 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되면 요거는 겹친 거예요. 그리고 또, 또 어떤 꽃을 하시냐면 또 어떤 분들이 어, 구절, 얇은 들꽃이나 구절초는 어떻게 그려요? 그래요? 그럴 때는 그런 거는 이거를 보라색이다. 이제 있는 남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하면 하나, 이게 안에서 바깥에서 안으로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제가 천천히 하면 이게 물이 번져요. 빨리 가야 돼요. 근데 이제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다음에 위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붓을 안에서 바깥에서 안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바깥에서 안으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리가 조금 없다 그러면 그때는 좀 뭐 크게 하든 조그맣게 하든 하나 이렇게 찌그러진 것도 있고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또 하나 이렇게 가도 되고 이렇게 바깥에서 안으로 모아주세요. 이렇게. 또 여기 잘 안 된다 그러면 여기도 이렇게 여기 돌리시면 돼요. 이렇게 바깥에 잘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저도 손이 어디 잘 안 되면 이렇게 하거든요. 또 이렇게 하면 되고요. 또 이제 만약에 한 번에 원터치로 그리고 싶다. 뭐 또 그럴 경우는 여기다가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숫자를 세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또 여기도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여기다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맞추면은 이게 꽃이 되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중간에다가 이거 찍기만 하면 꽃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죠? 그리고 또 잎을 그려야겠다. 잎. 그럼 잎은 좀 두꺼운 붓으로 이제 보통 진노라, 진노랑과 올리브랑 청록색을 많이 섞어요. 까만색을 섞으면 약간 저, 저런 모양도 되죠. 이 한련화 같은 경우는 잎이 동그랗죠. 그럼 동그랗게 이제 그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동그려서 나중에 이제 되고, 그 다음에 뭐 한련화가 아닌 거다. 들꽃은 보통 이렇게 막 어지러져 있잖아요. 이렇게 찌그러지면 이렇게 뚝뚝 찍어주면 돼요. 그리고 보통 나뭇잎 모양 잎을 그릴 때는 먼저 중간에를 이렇게 칠을 한 다음에 칠을 이렇게 해줘요. 그다음에 나머지는 물을 묻히든지 노란색을 하든지 끝으로, 끝으로 가서 연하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이러면은 이게 나뭇잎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대를 그려야겠다 싶으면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내려오면 되잖아요. 이거는 되는, 이거 되는 아니지만 알려주는 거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으면 끝나요. 이렇게 요거도 칠하면 되고, 이파리를 이런 식으로 해주고, 나중에 선을 좀 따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예쁘게 나와요. 이것도 훌륭하다 같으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죠. 이렇게 이렇게 요거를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하면 이게 어 웬만해서 다 돼요. 그다음에 모란이나 목련이나 동백꽃은 거의 또 이파리가 큰 것들은 이제 또 하나로 가요. 그건 나중에 이제 제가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쇼컷을 이제 간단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어, 어떻게 갈까 이렇게 하시는 것 때문에 요것도 또 이렇게 칠하면 여기다 이렇게 되면 돼요. 이렇게 되죠. 그리고 수술하면 돼요. 수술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수술 밑에 반드시 이걸 넣어줘야 돼요. 진한 색을. 그래야 얘가 좀 도드라지죠? 이런 식으로. 만약에 이제 여기가 수술이 많다 그러면 지금은 이거는 가능하지 않겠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좀 두껍다 그러면 좀 더 자꾸 만들어 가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게 어려운 게 없는데 어렵다고 하셔서 입 돌리는 법을 한번 알려드렸어요. 예, 넓은 입은 요 넓적한 붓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동그랗게 한 번, 두 번, 두 번을 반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게끔 이런 식으로. 오늘은 이게 기초, 간단한 기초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